하나 찢어주시려고요?
예, 한번 맛을 보셔야지.
음. 예?
어때요?
어우, 죽인다. 어우, 예술이야. 어우.
돌아가야겠네요, 진짜. <laughs> 없네요, 없어. 싹대가 이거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싹대가 없어가지고 찾기가 힘드네요. 동생이 힘든데 여기서 좀 쉬었다 갈까요?
예. 쉬었다 갈까요? 예, 좋죠.
예, 요리 좀 앉아서 쉬었다 갑시다.
예. 예. 아, 아유, 저이, 저야. 아유, 좋다. 야, 근데 형님 참 잘 다니시네요.
아, 원래 이제 뭐 습관이 돼가지고 생활 습관이 돼가지고
예. 예, 예. 아니야, 다리가 다치셨다고 해서 그렇다 치는데, 그 뭐, 어, 어떻게, 정확하게 어떻게 뭐 일어난 사건이에요, 다리가?
아, 이제 또 고등학교 다닐 때, 네, 펜팔을 많이 했었거든요.
고등학교.
학교 다니면서.
펜팔?
네. 그때
아, 이 다리도 펜팔 얘기가 나와요?
아, 그, 시, 그 시절만 해도 펜팔을 많이 했었잖아요.
예. 형님 많이 하셨죠?
최고 가깝게 지낸 친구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 친구 보러 간다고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그래가지고 사고 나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대학병원에 가가지고 이제 광주로 갔는데 처음에 가니까는 다리를 절단하라고 그러더라고.
예. 아. 음.
대학병원에 가니까.
하, 참. 난리가 나지, 집에서 난리.
어머니, 어머니께서는 아이고 못 짚고 다녀야 되니까 절단은 절대 안 된다.
그치.
그래가지고 그냥 수술을 해가지고 그냥 낫긴 나았거든요.
예.
그래도 이제 뭐 절단 안 하고 걸어 다니니까 그래도
아이고, 참. 근데 당시에는 얼마나 마음이 그랬겠어요.
그렇게 후회. 그렇죠. 그때는 뭐 진짜 삶을 놓고 싶고 그런 심정도 있었죠. 그때, 그때만 해도 한참 젊을 때 그랬으니까는.
음. 그렇죠. 젊었을 때 그러니. 아유, 막 미친 듯이 뛰어 달리고 싶고.
그렇죠. 운동 이제 또 체질이 운동 체질이 있었는데 사고 나고 나니까는 뭐 아무것도 할 수, 뭐, 몸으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아. 음.
한창 꿈을 펼칠 나이에 갑작스레 겪게 된 사고. 하지만 불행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여기 마디가 없네요?
예, 마디가 없죠. 여기도 그렇고.
아, 이거 전혀 몰랐네요, 이거는.
그렇죠. 예, 이제 많이 감추고 다니는 편이죠.
아, 이거 왜 그랬어요?
아, 제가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 서울에 직장 생활을 하려고 올라가지고 이제 프레스 금형을 배워, 배웠었거든요.
예. 예. 음.
다리도 이제 뭐 불편하고 그러니까 남들보다는 좀 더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해가지고 프레스 금형 배워가지고 했는데 일 년 조금 넘게 하다가 손을 다쳐가지고 예, 예, 금형 틀에 눌러가지고 다 으스러졌었죠.
네. 음. 이거 근육 푹 눌린 거예요? 어우.
으스러져 가지고 이제 봉합도 하고 조금 살릴 때는 살리고 해놨는데 서울 생활에 또 어, 그렇죠.
그래서 거기 그, 그 접은 거예요, 그 회사는?
서울 생활을 접고 시골에 이제 부모님이 계시니까 아 이거 시골에 가서 살아야 되겠다.
음.
어, 시골에 막상 내려왔는데 할 게 없잖아요. 시골에는.
예.
굴삭기 자격증을 따러 다녔어요.
어. 어, 괜찮다. 왜냐면 다리가, 예, 아니, 그 다리로 하는 게 많이 없잖아요.
그렇죠. 앉아서 이제 하는 직업이니까. 예.
다리가 불편한 아들이 손가락마저 다치던 그날 아버지의 하늘은 무너졌을 겁니다. 그때부터 산에 들어가서 나무를 심었던 아버지. 오래오래 수확할 수 있는 과실나무는 농사밖에 몰랐던 아버지의 유일한 유산이고 애끓는 부정이었죠.
아버지한테는 늘 감사한 마음을 달고 살죠.
아.
저 아버님이 이제 제 다리 장애도 있고 그러니까는 또 사회 생활, 사회 나가서 생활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아버님도 나이가 드시면은 저 아들이 어, 어떻게 생활할까 걱정이 돼서 이 과수원을 좀 이루어 놓은 것 같아요.
예. 아. 음. 음. 아무래도 더 노력을 많이 하셨겠죠.
예, 그렇죠.
음. 그래요, 맞아요. 그 마음이 보이네요.
그렇죠. 부모 마음이란 게 다 그런 마음이 돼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자연인은 어떤 경우에도 아버지의 산을 놓을 수 없습니다. 생업을 계속해 나가려면 마을에서 지내는 게 훨씬 편했지만 모든 불편을 감수하고 이 산골을 택했죠. 그것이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보답이었으니까요.
조금 늦게 늦게 이제 결혼을 했어요. 아주 늦은 나이에
음, 그때 몇 살 때요?
서른아홉 살 때 결혼을 했죠.
서른아홉 살 때.
예.
어, 그때 당시에는 늦은 거였어요.
그쵸. 엄청 늦었죠.
예, 늦었죠.
그리고 이제 집사람은 애기 둘 낳아가지고 이제 애들 교육 때문에 이제 청주가 교육의 도시잖아요.
네. 어, 청주로 가 계시고, 형님은 여기서 이제 일을 하시면서 뒷바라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이제 예. 기러기 아빠죠, 기러기 아빠.
기록이. <laughs>
아이들에겐 이 삶 자체가 산교육이 되리라 믿습니다. 부모의 사랑이라는 것, 값진 삶이라는 것, 그게 무엇인지 지금 온몸으로 증명하는 중이죠.
야, 이거 완전 이거,
씻읍시다, 이것을. 예.
이게 꽤 오래돼 보이는데요?
그렇죠. 여기 처음에 어머니가 여기서 같이 사, 저하고, 예, 저하고 같이 사시면서, 그렇죠.
네. 어머니가요? 어, 그때 어머니가 쓰시던 거예요?
그래서 장도 담고, 간장도 담고, 된장도 담고 했었는데,
네. 네.
예, 처음 산골에 들어올 때는 어머니와 함께였다고 해요. 어머니는 늘 항아리를 가득 채워두셨는데 뇌졸중으로 쓰러지셔서 마을로 내려가신 후부터는 하나둘 비워져 갔죠.
근데 왜 이걸 입, 입고 씻어요?
물에, 물에 들어가야 되니까.
물튀기니까? 아, 이걸 드, 갖고 들어간다고요?
그렇죠. 물에 들어가서 씻어야지. 여기서 씻으면 좀 힘드니까는
자, 몇 년간 묵은 먼지를 씻어내려면은 아예 물에 담그는 게 좋죠. 뭐 계곡도 바로 옆에 있으니까 곧장 뭐 실행해야죠.
이게 항아리 씻을 때는 집으로 씻는 게 최고 좋거든요.
예. 아니, 누가 보면 이게 지금 깊은 바닷속에서 건져 나오는 것 같은 느낌. <laughs>
그래도 이렇게 뭐 얼핏 보면은 여기부터 보신 분은 유물 발굴 현장 같기도 하고. 예, 그래도 깨끗이 닦으니까 새 것 같습니다.
깨지면 큰일 납니다, 형님.
엄마한테 한 소리 듣고 쫓겨지면은
어우, 진짜. 어, 조심, 조심.
이, 이건 항아리는 드는 것보다 굴러가는 게 더 편하거든요.
예. 어, 근데 깨질 것 같아요.
아니, 아니요. 항아리는
아, 여기다 놓고 저거 꺼내야 되니. 어우. 아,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데, 형님.
아, 아니에요.
예, 그 어떤 것보다 이 항아리들을 애지중지했던 어머니, 이 안을 가득 채운 건 아들을 챙겨 먹인다는 어머니의 자부심이었을 겁니다.
어머니 여기 계실 때는 건강하셨어요?
그렇죠. 건강하셨으니까 이제 산속에 와서 사셨죠.
어, 그렇죠.
여기서는 뭐 매일 뭐 밭일 하시고 풀도 좀 매시고.
예. 밭일, 풀 매시고.
예.
어머니가 여기서 장 담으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리고 그냥 제가 올해부터는 여기도 이제 간장도 한번 담아보고 고추장도 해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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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어머니 맛 그대로.
예.
옳지! 마지막.
아이고, 고생하셨네요.
어, 조심, 조심. 예.
물, 물도 차가운데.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아우, 깨끗한 게 너무 예쁘다. 이 장 담그는 맛이 있죠. 이렇게 깨끗한 데다가 하면.
그렇죠. 원래 옛날 항아리가 돼가지고 여기다 담아놓으면 장맛도 제대로 나오고 그러, 하거든요.
예. 예.
이야, 애쓴 보람 있네요. 어, 깨끗하니 보기 좋은데요? 네, 그죠? 근데 사실 안 닦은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건데 이 안에 이게 들어있었거든요.
밀가루인데?
그렇죠.
밀가루, 예.
밀가루,
솔잎에다가 밀가루를 해놨네요.
예, 이게 숙성을 시켜놨거든요, 지금.
숙성이요?
예.
밀가루 반죽 숙성. 밀가루 수제비.
이게 구엉, 구엉을 갖다 이렇게 감싸놓은 거거든요.
뭐를요?
구엉, 구엉.
꽁이 안에 있다고요?
예.
어, 어?
이게 구엉, 구엉이 들었거든요.
아, 희한하네.
이, 이렇게 해놓으면은 공기가 차단돼 가지고 구엉이 상하지 않고 오래, 오래 보관이 되거든요, 이게.
예. 아, 상하지가 않고. 아, 희한하다.
그렇죠. 구엉, 구엉장으로 해, 예, 구엉장을 하거든요.
꽝장?
떡국 끓일 때 이제 한번 엄마 맛 따라서 한번 해보려고.
어, 꽝장. 음. 아, 예전에 해주셨던 그 향수의 음식을 하신다 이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맛을 한번 보려고.
어, <laughs> 희한하네.
자, 노을과 함께 허기가 딱 밀려오는 시간이죠. 어머니의 꿩장 떡국을 재현할 차례입니다.
아니, 토굴에 또 뭐 가져갈 게 있어요?
아, 이거 삼 년 묵은 김장김치가 있어가지고, 예.
김장김치가 있어요, 여기에. 어. 아유, 좋아.
어, 새콤한 냄새가 나네요.
아, 하나 찢어주시려고요?
예, 한번 맛을 보셔야지.
음. 예?
어때요?
어우, 죽인다. 어우, 예술이야. 아우. 이건 뭔 나무가 이렇게 이뻐요?
이 황칠나무거든요.
아, 이게 황칠이에요?
예, 이게
이거 황칠, 이거 유명한데?
그렇죠. 유명하죠, 황칠이.
아, 황칠 좋죠. 몸에 좋은 성분이 많아가지고 나무 인삼, 진시황의 불로초라고도 불린다는 황칠나무. 야, 자연인은 음식에 많이 활용한다고 해요.
네.
꽁장하는데 좀 잘라갖고 넣어봅시다. 이게
아.
이, 이것도 제가 직접 심어놓은 거거든요.
아.
근데 이게 추운데도 이렇게 잘 살아나고 기특하더라고요, 이게.
음. 그러니까 기특하네.
예.
독성이 없고 겨울도 잘 버텨내서 두루두루 쓰는 요 기특한 녀석은 오늘 저녁 이곳에서 제 역할을 할 겁니다. 뭐냐면요, 바로 이 꿩고기랑 만날 예정입니다. 황칠꿩장 기대해 보시죠.
이게 전라도에서는 떡국 끓일 때 이게 꿩을 넣어가지고 장을 짭짤하게 해가지고 이게 장을 조금 떠가지고 간을 떡국을 끓여 먹거든요.
예, 그쵸. 예. 통장을 만든다. 아.
이게 뜨거,
야, 이거 사골국물처럼 뽀얗게 나오네, 바로.
이거 뜨거운 물에 한번 해가지고 기름기를 한번 살짝 빼내게 해요.
어. 한번 빼내고, 아, 한번 물을 버려요.
예. 예, 버리고 기름만 살짝 따라내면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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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놓고 황칠나무가 아까 꺼놓은 거 있죠?
예. 예.
황칠나무 넣어갖고 예, 물을 한번 우려내 봅시다.
아, 그걸 넣고 끓여요? 어. 예. 와, 많이 들어가네. 음.
아, 아낌없이 넉넉하게, 그죠? 이게 또 산골살이의 특권이죠.
예.
조선간장을 이제 여기다 넣어가지고 간을 짭짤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네. 어. 이거를 해서 이게 장을 만든다 이거죠?
그렇죠, 예.
어. 아니, 근데 이걸 어디서 배우셨어요, 형님?
이게 어머님이 예전부터 해오셔가지고, 예.
어머니가요? 짭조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조금 더 들어가야 되겠네요, 장이.
그렇죠.
좀 어차피 졸여야 되니까는, 예.
예. 쫄아야 되니까, 오케이.
보통은 고추장으로 만든 꿩장이 흔한데 어머니표 꿩장은 간장을 넣은 꿩장 조림에 가깝습니다. 떡국의 필수 고명이었다고 해요.
자, 이거 내리고요.
내리고 솥을 올려요.
숯을 올려가지고,
그러면 물을 받아요.
예,
오케이. 떡을 넣고.
떡을 넣고 육수를 넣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어머니와의 어떠면 그 추억의 음식인 거예요.
그렇죠. 교, 교감이죠, 엄마.
그죠? 그 가족들의 음식.
예.
아.
아, 그렇죠. 구수하게 퍼지는 떡국 냄새. 아, 진짜 그 덕에 기분만큼은 온 가족이 둘러앉았던 진짜 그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음식 한번 먹어보죠.
아유, 잘 먹겠습니다.
자, 황칠 떡국을,
야, 이거 저 국물 맛봐야지, 국물.
예.
황칠, 황칠 들어가요, 황칠.
예, 그렇죠. 황칠 꿩, 꿩 떡국장이네요.
음. 아, 이런 맛이구나. 이게 저 토속적인 맛이에요.
그렇죠.
간장이 조선간장이고, 그리고 꽁 육수 느낌이 나오고,
그렇죠. 옛날, 네. 아, 꿩 육수 느낌은 나는가요?
네, 나요. 그러면서 이 떡이 삶아지면서 뽀얗게 우러난 그 맛.
그렇죠.
예.
예.
음.
음, 맛은 좋네요.
완전 맛있는데요? 완전 맛있는데요?
예. 김치도 하나 더 넣어갖고 먹어볼까요?
이야, 김치도 하나 올려가지고.
하나 오래 있게요.
아, 형님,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음. 어, 이게 기존에 먹던 거랑 너무 달라요.
예.
예. 옛날에 할머니가 끓여주시던 것 같아요.
예. 그 맛이 나요.
네. 조선간장으로 간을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죠?
예.
그래서 미역국을 먹어도 여러 가지 향이 나고, 예.
예.
딱 그 느낌이야.
이 기억이라는 건 머리가 아니라 몸이 하는 일인지 한 입 먹을 때마다 떠오르는 그 어머니와의 추억들. 네, 그때와 달리 부쩍 연로하신 어머니가 아들은 마냥 걱정입니다.
걷고 하는 데는 별로 그렇게 표가 안 나는데, 이제 모든 기능이 약해지잖아요. 뇌졸중 한번 오면은.
그럼요. 네네. 그 이후로는 이제 못 오시고 가끔 오실 수 있는.
이제 가끔 한 번씩 오셨다가, 아, 뭐 이제 잘 살고 있나, 못 사나, 죽었나, 살았나, 이제 확인하시러 한 번씩 올라오시고, 하루에 네 끼, 다섯 끼씩 줘요, 밥을.
음. 음. 음, 음. 음.
산속에서 못 먹고 산다고.
여기 오시면,
예.
와, 그게 어머니의 사랑이 자식 사랑.
그러죠. 저는 많이 소식을 하거든요. 소식하는데.
근데 형님 입장에서는 효도가 그거네요.
그렇죠. 많이, 많이 먹어줘야 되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또.
맛있게 잘 먹는 거. 예. 어머니가 빨리 더 쾌차하셔가지고 활동이 좀 자유로워서 자주 오시면 이제 형님이 이제 살 좀 많이 찌겠네.
예. 아니요. 이제 연세가 드셔가지고, 이제 더 좋아지질 않잖아요.
<laughs> 음.
나이가 이제 젊은 사람 같으면 좋아질 수도 있는데,
그럼요. 음.
기력이 자꾸 쇠하시니까 저도 이제 그게 걱정이에요.
또 어머니 말씀 들으니까 여기 하나하나의 이 모든 공간이 예사롭진 않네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 직접 느끼고 사시는 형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또 마음이 또 정겹겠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를 떠나지를 못하고 여기 사는 거죠.
네, 그래요. 이곳에서 자연인은 언제까지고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사랑스러운 아들입니다.